네, 반갑습니다. 일월 삼십일 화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경계심이 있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여전히 코스닥은 약세로 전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아침만 하더라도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상승세를 크게 보였었죠. 근데 다 내려가는 모습이고요. 음, 오늘은 이제 이런 하방 압박이 계속 나와 있기 때문에 계속 경계를 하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군들, 어제 특히 올랐었던 종목군들은 경계심이 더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단기 상승 있는 종목군들은 여전히 차익 실현을 같이 병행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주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에프오엠씨의 부담감이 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단 시장이 어느, 어떻게 반영을 하는지 그 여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서두르시면 절대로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일단 근데 바이오 종목군들은 좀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대형주들이 잘 못 가니까 이제 바이오 쪽으로 또 이슈가 넘어가는 걸 수도 있겠고요. 또 개별주 쪽의 움직임들 분명히 나타날 수 있고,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바이오 종목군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금리 인하가 멀어지는데 <coughs> 어, 바이오 종목군들이 어, 각자 개별적인 이슈를 통해서 조금씩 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시총 상위는 일단 보합세 유지하고 있다는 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어, 이렇게 올라가서 양봉이면 이게 별로 안 좋겠죠. 오늘 음봉이니까 그나마 봐줄만 한 거고요. 현재 위치에서는 일단 유지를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상승 포인트가 어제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오늘 옆으로 좀 서주는 게 좋았는데 음, 일단 올라가 있으니까 아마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coughs> 오후 들어서면서 계속 좀 아래로 압박감을 가지고 좀 내려오는 그런 경계심이 작동하는 그런 형태의 아, 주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약간씩 내려가는 그 형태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분봉 상황을 보시면 아침 상태에서는 일단 상승 출발이 진행됐어요. 미국장이 신고가였잖아요. 그래서 내려가는 척 하다가 다시 올려놓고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다가 지금 계속 단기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지지선이 계속 이탈하고 있죠. 추가적인 하락 포인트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후가 들어가면서 <coughs> 수급적인 측면이 변화를 준다라면 주가가 더 하락할 수도 있다는 어떤 우려감들을 좀 가지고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이너스로 전환되어 있는데 마찬가지죠. 상승 출발 이후에 반등 포인트 있다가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차전지나 그 외에 다른 종목군들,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군들이 얼마나 잘 버티느냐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수급 동향을 봐서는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수급 동향 먼저 살펴볼게요.
음, 지금 일단은 양시장 모두 순매수이긴 합니다. 근데 아침에 폭발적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을 좀 덜어내는 형태고요. 추세가 살짝 바뀌고 있죠. 이 부분이 계속 연결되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순매도로 바뀌지 않는다라면 주가가 뭐 크게 밀릴 이유는 없겠습니다만, 주가가 이 수급 동향이 계속적으로 매도 쪽으로 기울어진다, 매수량을 줄인다라고 한다는 것은 음, 이거는 뭐 매수를 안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매수는 이미 한 개 있는데 그것과 별개로 매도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도가 많아지면서 매수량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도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부분을 해서 점점 약세를 보이는 그 형태의 국면을 보셔야 되는 내용이겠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흐름입니다. 계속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금융투자가 지금 매도를 확장하고 있는 모습이 확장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총 상위나 네, 그런 부분에서 부담감이 좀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시장은 좀 재미없을 것 같은 느낌이겠죠. 이번 주가 이제 계속 그럴 거예요. 에프오엠씨가 끝나봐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음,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면 우리는 목요일, 네, <laughs> 금요일 이렇게 주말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애매하죠. 그래서 이번 주는 일단 경계심을 가지고 계속 보는 게 유리하다 보시면 되고요. 자, 시총 상위 종목도 볼게요. 삼성전자가 살짝 마이너스입니다. 어제 조금 흥분한 감이 좀 있었죠. 칠만 사천삼백 원 정도 유지되고 있고요. 하이닉스는 조금 올라갔습니다. 영 점 일오 지지선 만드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부담되는 내용은 아니지 않느냐 판단할 수 있겠고요. 어, 자동차는 오늘 좀 내리죠. 현대차가 이 점 칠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십구만 원대까지. 십구만 원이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밀려도 상관없는 거고요. 어제 조금 오버한 감이 좀 있었죠. 그 다음에 기아도 오늘은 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매도 의견을 들었는데 뭐 계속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매도 의견 드린 게 나무가가 있었죠. 나무가도 지금은 좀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잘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는 좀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요거는 아이고 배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전히 위쪽 꼬리 달리고 있으니까 뭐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여기 이차전지 쪽에 반등이 좀 있어요. 배터리 쪽에 반등이 좀 있고요. 카카오하고 네이버는 최근에 들어서 계속 주가가 떨어진 모습이라서 좀 안 좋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올라온 부분을 좀 낮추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좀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신나는 모습이죠. 계속 잘 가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요놈이 약간 대장주 역할을 좀 하지 않는가 생각되는데 바이오 쪽에서 움직임들을 이끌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어가도 비슷합니다. 뭐 크게 올라간다는 어떤 느낌보다는 유지를 좀 해준 모습이고요. 어제 안 올라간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오늘 반등을 쳐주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어, 업황이나 전체적인 흐름이 나쁘진 않은데 많이 올라가면 좀 떨궈주고요. 그 다음에 안 올라간 것들은 좀 땡겨주고 이런 식으로 현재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금융주 섹터는 전체적으로 좀 강세 보이는 것 같아요. 금리 인하가 후퇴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판단하실 수 있겠죠. 네. 코스닥도 넘어가시면은요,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도 전환이 됐습니다. 에코프로는 지금 일 점 칠삼 정 나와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에이치엘비가 지금 현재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바이오 쪽인데, 요것도 지금, 네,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정도면은, 어, 넘어간다고 얘기가 나오죠. 어디로요? 코스피로. 그럼 넘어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아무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시총이 크기 때문에 넘어가게 됐을 경우에는 코스피 이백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에이치엘비의 어떤 미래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상승 흐름을 일단 유지하고 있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약품에 대한 그 신약에 대한 에프디에이 승인, 이거는 유월달, 오월달, 유월달 돼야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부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알테오젠, 셀트리온 제약 전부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 일단은 올라갔다 떨어지고 있는 종목군들은 하락세를 계속 보여주면서 조정을 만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엘에스 머티리얼도 오늘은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 솔브레인 조금 약세, 이오테크닉스 이런 것들 보합. 그 다음에 동지세미캠이 좀 많이 밀렸나요? 이 정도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네. 신성 델타테크는 오늘 십 퍼센트대 하락하는 모습. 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뭐 별로 볼 게 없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쪽이 오늘은 또 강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다는 거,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도 뭐 올라가고 나면 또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긴 하겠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얘네들이 가장 이제 바이오 쪽에서 전체적으로 바이오 종목군들이 오늘 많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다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어, 등락 현황 보시면 거래소 쪽에서는 세 종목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오백칠십여 개 종목이 오늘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삼백십구 개 종목이 하락입니다. 그러면은 음, 상승 쪽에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자, 하락 종목, 어, 코스닥 쪽 넘어가시면은 이제 팔백삼십오 개가 하락, 그 다음에 칠백다섯 개가 상승. 여기는 미세한 차이로, 네, 코스닥이 조금 더, 네, 하락이 더 많은 포인트로 만들어져 있다. 자, 이렇게만 보면은 계좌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그죠? 네. 뭐, 적어도 약 강보합 정도, 약간 수익 정도 이렇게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한번 볼까요? 상승률 보시면 코오롱 모빌리티 쪽 애들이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비엘팜텍, 대유플러스, 대유플러스도 오늘 상한가 들어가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포스뱅크, 태영건설 우선주, 뭐 약간 개별주적 움직임들이 굉장히 세죠. 네, 그런 쪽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어, 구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스물여섯 개 정도, 평소보다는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 중에 에이치엘비도 포함되어 있고요. 네. 쭉 내려볼게요. 상승 포인트는 이 점 삼팔, 어제 아침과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자꾸 더 꺾일 것 같아요. 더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상승 포인트는 조금 쭈그러들 것 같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락률 같은 경우는 에브리봇이 지금 십이 퍼센트대 하락이고요. 신성 델타테크, 에이치에스디, 엔진도 많이 내렸어요. 네, 오킨스전자 등등등 해가지고 내려갔고요. 어, 아홉 개 종목이 오늘 이제, 어, 스펙 빼면은 여덟 개네요. 여덟 개 종목이 오늘 구 퍼센트 이상 하락. 자, 쭉 내려볼게요. 이 점 사팔, 마이너스가 더 크네요. 네. <laughs> 상승 쪽이 더 많아 보이긴 합니다. 마이너스가 더 큽니다. 마이너스가 미세하게 더 큰 모습인데 한 영 점 일이 정도. 네, 그냥 뭐 계좌로 치면 한 영 점 오 정도 밀리지 않았나 생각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체감하는 부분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하락을 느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계좌 상황이 만들어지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라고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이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수급 동향 한번 잠깐 볼까요? 이제 수급 보시면 어, 기관 쪽 움직임에서는 삼성전자 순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는 물량이 작아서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삼성전자, 삼성물산, 케이비금융, 약간의 이제 주주가치 제고하는 쪽 움직임이 좀 나오는 것 같죠. 그 다음에 현대해상 이런 것은 금융주 섹터로 오, 단기간에 많이 올랐어요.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하니까 막 바로 뛰어 올라가는 모습이죠. 금호석유, 중동 긴장감 때문에 또 이쪽도 계속 관심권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오늘 시제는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어제 많이 올라서 그런 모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기아 열심히 사들이고 있는데 글쎄요, 요거는 이제 차익실현 들어갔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현대차는 매도가 들어갔고, 삼성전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반도체 다 매도가 들어가 있는데 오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지금 현재로서 이제 다 팔겠다라고 나온다라면 어제 매수한 물량을 다 쏟아내느냐에 대한 부분 봐야 되는데 어제 매수한 물량 쏟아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어, 매도는 조금 약하게 진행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 대신에 시장은 압박감을 통해서 많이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조금 눌릴 수도 있는 그런 환경을 오후에 만들 수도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오전에 볼만한 부분은 별로 없어요. 네, 볼만한 부분 별로 없고요. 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아직 올라가지 않은 종목군들에 대한 매수 포인트를 가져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점 매수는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서 야, 이거 수익 많이 줬던 종목인데 내려오고 있네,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포지션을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되니까 그 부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포지션만 보시면 네, 오후에 조금 더 밀릴 것 같다. 네, 약세로 전환될 것 같다. 이 판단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수급이 어떻게 변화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요. 수급 잘 지켜보시면서 전략 포인트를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 하고요. 어, 이따가 십사 시에 무료 방송 있죠? 십사 시. 네. 십사 시 무방이 있으니까 이때 또 오셔가지고 오늘 오후장 체크하면서 대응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네, 이따가, 어, 점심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십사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